자전거 타고 가면 좋다.
오늘은 이렇게 커피를 타고 어디 가죠?
우리 저기가 어디냐?
연꽃마을.
잠깐만.
연꽃 보러 가요. 연꽃이 얼마나 자랐는지.
꽃이 피었겠어?
응?
피었겠어, 연꽃이?
연꽃이 많이 자랐을 것 같아요, 왠지 이제는.
건너가자.
와, 다 이렇게 파릇파릇. 오늘은 공원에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을 수도 있어.
차가 엄청 저 앞에까지 있었어.
일요일 사람 많이 오지. 오늘 쉬는 날이니까고 가족끼리 많이 올 거야 아마. 근데 날씨가 좀 더운 것 같다. <laughs> 자기 유튜버예요?
응. 우리 자기 남편 일기 쓰고 있어요.
<laughs> 사람들 이런 거 안 봐.
남편의 일상 일기.
응? 사람들이 뭐 이런 거 식상해 하는 거 맞아 찍냐?
<laughs> 나는 우리 자기 안 식상해요. <laughs> 매일매일이 새로워서 깜짝깜짝 놀래요.
<laughs>
<laughs>
깜짝깜짝 놀래요?
응.
나도 놀래요. 나 스스로 놀라고 있어.
아,
끙끙.
자기야, 우리 잘못했다.
어? 왜?
아, 선크림 바르고 나왔어야 된대.
선크림?
응.
모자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그래도 선크림 한층 보호막을 쳐줘야지.
모자만 잘 쓰고 있어.
<laughs>
자기도 좀 찍어줄게, 줘봐.
아니야, 자기 찍어야 돼.
맨날 나만 찍어, 재미없게.
<laughs> 자기 여기 화장실 한번 가보라.
아직 공사 중인 걸 만다가냐?
그래?
그럼, 저 봐봐, 옆에 아직 완전 찍고 있잖아, 봐봐.
한번 보자. 다 된 거 아니구나.
다된 거 아니지. 이제 외관만 올렸을 거의. 위에 옥상 하네, 옥상. 요새 올지 마라, 말 동그랗다, 지금. 아, 덥다.
우리 남편은 유튜브 스타.
싫어.
<laughs> 유튜브 스타.
억지로 하고 있어. 하기 싫다는데 맨날 찍고 있어.
유튜브 스타.
너나 좋은데 여름에 더울 때는 이게 최고야요.
어? 우리 남편은 여기에 얼굴 탈까봐 여자처럼 양산을 항상 들고 다녀요.
<laughs> 음. <laughs> 어, 필수품 아이가.
그죠? 유튜브 스타 잘 찍어줘야지.
<laughs> 뭔 비슷한 스타야. 넘어진다. 바로 찍어라.
와, 지금 오늘 그 빨간 날이라 차들이 진짜 여기 다 공원에 온다고 다 세워져 있어요, 여기. 진짜 사람이 엄청 많네요. 우리도 좀 일찍 와서 그거 했으면 좋은데.
음. 뭐, 캠핑?
그거 캠핑. 텐트 치고.
아이고, 캠핑 그거 별로야.
텐트 안 쳐요? 그러면 누구 주자, 텐트.
텐트?
지금 제 <clears throat> 이거 보고 실링백이다기나 묶어주고 있어요. 너무 끈이 너무 길어가지고. 자기 요 가방이 되게 예뻐.
어?
요 남편은 여기 탈까봐 이런 거 다 하고 나와요. 무장하고. 근데 선크림은 안 바르고 나왔어요.
대신 이거 있잖아.
네, 양산 꼭 챙기고 양산. 전생에 여자였어요. <laughs> 그죠? 근데 신기해요. 여기 털까지 다 나와요. 이런데. 털인지 여기에 머리카락인지 수염인지 잘 구분이 안 돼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근데 우리 신랑은 지금 사람 구경하자고 하네요. 운동 안 가고. 꾀부린 것 같아요. 제가 나오기 전까지. 어떻게 하면 운동 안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저기 우리 숲속으로 들어가서 앉는 자리 구해보자.
어, 우와, 저거 봐.
와,
태극기. 연. 태극기 연.
오늘 와, 잔디밭이 파릇파릇. 언제 이렇게 다
어, 이거 이상하다. 검은색은 좀 별로다. 태극기가 아니잖아. 하얀색이 낫지.
색깔을 좀 이렇게 준 것 같아.
잘못 보면은 일본, 어? 빨간색이면 일본이다. 오늘 이거 현충일이라고 이렇게 예? 태극기 하고 나온 거야.
그러네.
예, 애국심을 가지고 만든 거라고. 알아요? <laughs>
자기 여기 배경에 있으라. 자기야, 일로 보세요. 오,
오늘은 6월 6일입니다. 협충일. 애국심을 가지고 공원에 와더라도 이렇게 연을 날리더라도 태극기를 날려야 돼요.
오, 멋있다. 사진 되게 예쁘게 나왔어, 자기야. 응. 갑시다.
바람도 산들산들하게 불고 봐라.
파릇파릇한.
파릇 녹색 좋지.
와, 예쁘다. 아이고. <laughs>
미소.
아, 좋다.
좋아요. <laughs> 네, 오늘 참 신기한 게 있잖아. 이 사람들의 분위기가 있지. 그게 무시 못한다고. 오늘 쉬는 날이고 사람들이 다 여유 있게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다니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분위기라든지 느낌도 아, 여유롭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평일에 그냥 혼자 와서 앉아 있어봐. 그런 느낌이 안 난다고.
에이.
오늘은 진짜 쉬는 날 같다 느낌이. 그만 찍자.
<laughs>
그만 찍자.
멋있네요.
줘봐요, 찍어줄게요.
아니요. 자기 찍을 거예요.
<laughs> 왜 자기 안 찍어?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왜 나만 찍어? 왜?
하지 마요.
네!
하지 마요. 이거 증거다. 자기 폭행했다.
저기 우리 아파트. 저기.
Little tigers, little tigers, run so fast, run so fast. <laughs> 그치, 자기야. 자기 한번 해줘요.
Little tiger, little tiger, run so fast, run so fast.
지금 한참 동안 잠깐 자리에 앉아서 쉬고 또 계속 가야죠. 와, 여기 무슨 소리지?
이거 드론 날리네. 드론 소리다.
오, 그러네. 저기 드론.
근데 저 드론은 이런 드론이야. 왜냐면 소리 나잖아. 조용하게 가야 되는데
와, 여기 진짜 좋다.
이게 모터 소리가 너무 커.
자기야, 여기 초록초록 너무 좋아, 느낌이.
그러니까 이게 좋지.
와,
초록 어, 요한이 봐봐.
어.
요한이 원래 여기 캠핑 치면 안 되는 자리 아니야?
어, 원래 여기까지 다 아니야.
여기까지 딱 들어가서 자리가 없어서 쳤나 보다.
캠핑 자리가 아니야, 다.
누가 뭐 제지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뭐.
그렇지.
여기도 봐봐, 안쪽에 다 태치고. 여기도. 좋아.
여기 앉을까? 저기 앉을까? 저기 누울 수 있어. 저기 앉아.
뭘 그거 누워. 여기 이게 좋잖아, 바로 아래 이게 여기.
꽃 있는 거?
그럼. 꽃도 안 피고 그래.
아, 꽃도 예쁘다. 또 꽃도 예쁘다.
이거는 얘 뭐라 꽃은 뭐야 이거?
자기 여기 앉아봐. 꽃이랑 같이 있어.
꽃 이름 뭐야?
앉아봐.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좀 더 앞으로 와.
오, 벌레, 아니 벌레.
<laughs>
얘 이거 있어. 벌 왔어.
어?
여기 봐.
벌?
Honey, honey.
한번 봐봐.
Bee, Bee 왔어.
Bee. 자기야, 일로 봐. 놀래는 표정.
오, 오, 오. 지금 여기 얘 와가지고 지금 물 옮기고 있어. 물 빨아먹고 있어 지금. 꽃. <laughs> 꽃꿀 꽃꿀.
Little tigers.
Little tiger, where are you? 뭐였지?
Little tigers, little tigers,
어디 간다, 나를 지나간다 했나? 지나간다.
where you are going?
아, 너 어디 가냐?
응. Tell me where you are going. Tell me where you are going. Let me
Let me know.
know. Let me know. Again.
Let me know. Let me know. 왜 우산 가지고 있는 거야?
Tell me why only you have umbrella. Umbrella 양산이면은 sunny umbrella 아니야? Sunny.
암막 우산?
양산.
양산? Tell me why. Tell me us. You know.
애들이 자기 연기 되게 잘하는 거 알지?
잘해.
넘어지면 주변을 살려.
톡 하고.
부모 있는지.
어, 이거 귀엽다. 이러면서 가가지고. 난쟁이. <laughs> 칠면초래, 칠면초. 칠면조가 아니고 칠면초래. <laughs> 이런 걸 좀 찍으래야지. 왜 그런 거 찍고 있어?
와, 자연과 함께 있는 my husband.
그렇죠. 좋아.
오세요.
왜 있어? 이사야 뭐 40장 7절하고 뭐 해주고 뭐.
Let's run fast.
청년회에서 나왔나봐. 청년회에서 했는데.
Hey, hey. Let's run fast. Okay?
No.
Why? Tell me why.
It's so hard weather.
Weather today it's so hot.
It's so hot weather today.
It's okay. Huh? Hey, hey, it's okay.
일로 들어오라. Come in here.
여기 시흥호 이렇게 배에다가 이렇게 예쁜 이런 꽃들을 심어놨네요. 아, 시흥호라고 있네요.
이런 것도 이렇게 거꾸로 돼 있네.
아, 참 예쁘게 잘했다.
잘 꾸몄다.
잘 가꿨네. 꽃들이 많아요. 벌레들, 하루살이들도 많아요. 어머, 얘는 씨앗이 여기 떨어졌나봐.
아이고, 벌써 자라는 거야?
혼자. 응.
대단하네.
<laughs>
떨어졌네. 바람 불어가지고.
혼자서.
그러니까 지 혼자 떨어져.
여기도 떨어졌네요.
그거 들고 있어봐요.
뭐 하려고요?
딸꾹질 나서 물 마셔.
I will drinking water. Drink water. I will drink water. It's 딸꾹질.
I'm drinking water.
Why?
I'm so thirsty.
와, 꽃밭이에요. 1, 2, 3, action. 1, 2, 3, pose, action. Okay. Here, come on.
근데 묻어 이게. 나가.